파이코어팀 이건 정말 너무합니다. 도대체 이게 뭡니까? 4번의 롤백이라니요. 10번의 liveness 검사를 받으며 지친 제 손가락은 이제 검증 앱만 켜도 저릿저릿합니다. 코어팀, 제발 저를 예쁘게 봐주세요. 저는 2020년부터 채굴을 시작한 열성 pioneer입니다. 그때는 아무도 파이가 어떤 미래를 가질지 몰랐고 스마트폰 화면 속 원형 버튼 하나를 누르는 일조차 의아하게 바라보던 시절이었죠. 하지만 저는 믿었습니다. 블록체인의 미래를, 그리고 파이 네트워크의 가능성을요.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열심히 채굴했습니다. 매일같이 앱을 켜고 버튼을 눌렀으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열심히 홍보했죠. 그런데 코어팀이 제게 이런 잔혹한 시험을 계속 내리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다 이해합니다. 블록체인의 신뢰와 안전을 위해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도요. 하지만 99%의 성공률에다 검증 건수도 5자리 숫자를 넘겼는데도 왜 이렇게 저를 시험에 들게 하시는 건가요? 혹시 저를 코어팀의 특별 프로젝트로 지목하신 건 아닌가 의심이 될 정도입니다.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과정들이 짜증도 나고 때로는 무의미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열심히 검증자로 활동하다가 4번이나 롤백을 당했을 때는 정말 포기할까도 고민했죠. 손가락은 검증 앱 때문에 저릿저릿하고 지친 마음에 자꾸만 핸드폰을 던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제 손에 남은 채굴 기록들을 보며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저는 초기 채굴자로 많은 코인을 채굴했고 그 코인들은 제 노력과 땀으로 모은 자산입니다. 그 소중함을 알기에 여기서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앱을 켜고 검증 과정을 반복했죠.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해 더 단단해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제 가장 큰 자부심은 저만의 referral 팀입니다. 무려 62명의 pioneer들을 모았고 그들 역시 성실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제가 이렇게 고난을 겪고 있다는 사실은 굳이 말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흔들리면 그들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 영상도 꾸준히 만들어 파이 네트워크를 알리는데 힘쓰고 있습니다. 단순히 채굴만 하는 것이 아니라 파이 생태계를 널리 알리는데 기여하고 있다는 자부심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코어팀은 왜 도대체 왜 저를 이토록 가혹하게 대하시는 걸까요? 이쯤 되면 정말 무언가 특별한 테스트를 받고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마그 KYC 과정을 기다리는 동안의 인내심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요즘 새로 들어온 pioneer분들은 한 달도 못 참고 마그 대기열에서 발을 동동 구르더군요.
하지만 저는 15개월을 기다렸습니다. 15개월 동안 마그의 마 자만 봐도 속이 뒤집혔죠. 주변 사람들은 제가 왜 그런 긴 시간을 기다리면서도 포기하지 않는지 물었습니다. 저는 그저 웃으며 말했죠. 파이는 미래니까요. 하지만 속마음은 다릅니다. 하루하루 지치는 기다림 속에서도 제 노력을 배신하지 않으리라는 믿음 하나로 버텼습니다. 블록체인의 근본은 신뢰와 투명성입니다. 제 노력이 단순히 코인을 채굴하는 것을 넘어 전 세계 pioneer들의 신뢰를 쌓는 데 기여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제야 모든 과정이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롤백 괜찮습니다. 이게 제가 더 단단해질 기회라면 liveness 검사 좋습니다. 제가 진정한 검증자임을 증명할 수 있다면 마그 대기 15개월. 오히려 그런 인내가 있었기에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순한 테스트가 아니라 블록체인 네트워크의 한 구성원으로서 신뢰를 쌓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 파이코어팀, 저는 여전히 여러분을 믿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 글을 읽고 계신 모든 pioneer 여러분, 우리 모두 조금 더 인내합시다. 우리는 더 큰 보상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니 코어팀 여러분, 제발 저를 예쁘게 봐주세요. 제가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조금만 더 믿어주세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모두 함께 파이 네트워크의 미래를 밝게 만들어 갑시다. 엑스파이이었습니다. 이도스.